소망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. 내 안에 거하라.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. 이 말씀들에게 있어서 생소한 말씀. 오늘 본문에 앞서 14장을 보겠습니다. 14장 8절 말씀. 빌립이 말합니다. 시작. 빌립이 이르되 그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소서. 족하겠나이다. 그러자 예수님이 14장 10절 말씀입니다. 시작. 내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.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. 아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살고 계셨습니까? 예수님은 아버지 안에 계시고 아버지는 예수님 삶이. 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마다 그 영혼이 새 수 있었을까요? 왜 예수님의 터치가 있는 곳에 명이 5천 명의 기적을 일으키며 정글 속 깊은 곳에서는 싱싱한 채소와 과일을 얻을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선교사 부부는 선교지에 파인애플 나무를 심는 아이디어를 냈습니다. 그들은 다른 곳에서 파인애플 묘목을 100그루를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사람을 고용하여 파인애플 나무.
좋겠다 생각했었습니다. 선교사 가족은 기대감을 가지고 성탄절이 가까워진 어느 날 파인애플 농장을 찾아갔습니다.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? 파인애플이 없어져 버렸습니다. 누군가 죄다 훔쳐간 것이 분명했습니다. 받고 파인애플 나무를 옮겨 심었습니다. 이제 선교사가 직접 파인애플 나무를 심었습니다. 파인애플이 열려서 이제 먹을 수 있겠지. 아니나 다를까 또다시 원주민들이 훔쳐가기 시작했습니다. 영국산 세파트를 풀어보았으나 원주민들은 이 일로 인해 마을을 떠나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선교사는 생각했습니다. 말인지 묻자 나는 이미 그 밭을 하나님께 다 드렸소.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니 화날 필요도 없지요. 파인애플 밭이 하나님 것이라는 말을 듣고 원주민들은 이제 더 이상 이전처럼 파인애플을 훔쳐갈 수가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두려웠던 것입니다. 그래서 또다시 파인애플이 익었을 때 원주민들은 선교사에게 와서 익은 파인애플을 어떻게 할지 물었습니다. 선교사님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원주민들과 함께 잘 익은 파인애플을 서로 맛있게 나눠 먹으며 그간의 불편한 관계도 회복되게 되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선교사가 주의 말씀을 순종하게 되었을 때 선교의 문이 열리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. 어쩌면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일에 너무나 미약했는지는 모릅니다. 너무나 미약했기에 말씀을 지켜 행하고자 하는 자의 그 삶 속에 있는 치열한 싸움이 무엇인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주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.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